오늘은 송나라 여행의 두 번째 날입니다. 지난 시간 머물렀던 홍교를 지나 육로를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 멀리 그림 속 변화의 끝자락이 눈에 들어오는군요. 이곳에는 지난 영상에서 보았던 급박했던 홍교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마치 거대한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묵묵히 생업을 이어가는 사람들의 뒷모습만 보이죠. 이 모습은 왠지 모르게 누군가의 삶과 닮아 있어 짠한 울림을 전해줍니다. 그림의 중심에 있었던 변화의 끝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곳은 유동인구가 많은 상점가의 사거리입니다. 성밖의 상점가에서 눈에 띄는 곳은 이곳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자동차 정비소쯤 될까요? 수리공들이 톱과 망치를 가지고 수레바퀴를 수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레를 새로 만들거나 의뢰에 따라 수리를 해주었습니다. 주로 손상된 수레의 바퀴나 축, 차체 등을 수리하고 보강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림 속 수리공들이 사용하는 도구는 끌과 망치, 톱 같은 것들로 오늘날 목수가 사용하는 기본 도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송나라가 경제적으로 번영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에는 변화에서 보았던 수로의 이용과 더불어 육상의 수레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상업과 도시경제가 크게 발달하면서 물류 운송 수단인 수레의 중요성도 높아졌고, 그렇게 수레 정비소는 도시를 구성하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여기 커다란 마차가 지나갑니다. 마차의 바퀴가 인솔자보다 큰 것을 보면 이 마차의 위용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낄 수 있습니다. 소 두 마리가 끄는 거대한 마차 안에는 부유하고 권세 있는 사람이 타고 있을 것 같지만 이곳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지붕에 가려진 이 마차 주위에는 호위하는 사람도 시중드는 하인도 보이지 않지만 여기 보이는 청색 우산이 이 마차에 탄 사람의 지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청색 우산은 흔히 청라산이라 부릅니다. 청라는 푸른 비단을 말하는데 고급 직물인 비단으로 우산을 만들었으니 마차의 소유자가 상당한 부를 가지고 있거나 어느 정도 높은 관직을 가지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청라산을 앞세워 길을 떠나는 마차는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얼마 걷지 않아 붉은 대문에 관청이 보입니다. 하지만 관청 앞에 군졸들을 보니 장택단이 송나라를 얼마나 걱정했을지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조금 전 보았던 청라사는 벽에 걸쳐 있고 병장기를 들고 서 있는 군졸은 한 명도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해이하게 근무 서는 것을 넘어 아예 누워 자는 병사도 있습니다. 사람들 눈에 가장 띄는 관청 입구에서부터 이러한데 아니라고 다를까요? 아니나 다를까 말도 자고 사람도 자고 있습니다. 시골의 작은 관청도 아닌 거대한 변경에서 이런 일이 발생한다니 믿어지지 않습니다. 조금 더 둘러봐야겠습니다. 이곳은 변경의 성문입니다. 이 성문을 들어서면 황제가 있는 황성이 있을 테죠. 하지만 성문 앞에는 검문소는 고사하고 문지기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최근 컨텐츠로 만든 열하일기 속 철저했던 산해관 검문과 비교하면 황성을 앞두고 성문을 지키는 병사가 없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성루 위를 살펴봐야겠습니다. 성루로 향하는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긴 계단을 오르니 대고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성루에 설치된 대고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성문이 닫히고 열리는 시각과 통행금지 시각을 알리며 도성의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적의 침입이나 화재와 같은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북을 쳐서 도성 전체에 경고를 발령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대고는 군대의 진격과 후퇴, 집결 등을 전달하는 통신수단이기도 합니다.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지만 있어야 할 사람은 없고 이불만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을 지키는 사람은 어디 있을까요? 그는 자다가 일어났는지 성문 아래를 지나다니는 사람을 멍하니 구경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황성에 가까워질수록 해이함이 정도가 심해집니다. 역사의 결말을 아는 우리들은 송나라가 왜 멸망했는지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성루의 계단을 내려오니 조금 전에 보지 못했던 이발소가 보입니다. 이 사람은 간이 이발소를 차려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 시대의 이발사를 도섭공이라 불렀습니다. 도섭공의 손을 살펴보면 천년 전에도 엣지 있는 손가락은 포기하기 힘든가 봅니다. 성 안으로 들어오니 눈에 띄는 화려한 건물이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건물이 사택이 아닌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건물의 간판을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 바탕에 흰 무늬가 그려진 깃발 위로 손양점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정점이라는 글자도 보입니다. 송대에는 정점과 각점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정점은 나라에서 허가한 술을 빚고 판매할 수 있도록 허가한 주점이고, 각점은 술을 직접 빚을 수 없고 정점에서 구입해 판매만 할 수 있는 주점을 말합니다. 그러니 이 건물은 송양정점이라는 이름을 가진 술 빚는 주점인 것이죠. 손양점 건물 뒤편으로 보이는 술 항아리들은 곧 변경 주변의 각점들로 수레에 실려 팔려나갈 것입니다.
그럼 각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청명상하도에서 각점은 우리가 지나온 홍교 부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점과 동일하게 입구에 각점이라 쓰여 있죠. 각점 또한 앞서 보았던 파랗고 하얀 깃발을 달고 주점임을 알려줍니다. 정문 앞에는 제법 큰 돈을 주고받는 사람이 보이는데 수레에 실려있는 것이 무엇인진 알 순 없지만 아마도 정점에서 만든 술을 이런 식으로 각점에서 받아서 판매하지 않았을까요? 북송시대 주점에는 정문 앞에 체루환문이라는 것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보통 2, 3층 규모로 만들고 화려하게 장식하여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는데 오늘날로 치면 하나의 홍보 목적을 띤 간판이었을 겁니다. 송나라 사람들은 술을 아주 좋아했다고 하는데 술맛도 맛이지만 이 간판을 얼마나 화려하게 꾸미냐에 따라 사람들은 각 주점에 보너스 점수를 주지 않았을까요? 다시 돌아와서 정점 옆에 술통 같은 것들이 보입니다. 얼핏 보기엔 활을 쏘려는 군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 주위에 놓여있는 이 물건이 이들이 오늘날 소방관으로 불리는 사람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탑이라 불리는 것으로 고대 중국에서 불을 끄는데 사용되었던 도구입니다. 긴 장대 꼭대기에 느슨한 삼베를 메고 흙탕물에 담근 뒤 진흙을 뿌려 소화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니 이들 앞에 놓여있는 많은 통들은 술통이 아니라 화재 진압에 쓸 물통입니다. 아쉽게도 이들의 근무 태도도 해이하기 그지없어 7통의 물통은 뚜껑이 열린 채 비어있고 오직 한 통만이 물을 채워 뚜껑을 닫아두었습니다. 성 안에 이 많은 사람들의 식수는 어디에서 얻었을까요? 거리 한켠에 커다란 우물이 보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우물의 모양과는 조금 달라 보입니다. 낮지만 턱을 만들어 이물질이 굴러 들어오는 것을 막고 커다란 우물의 입구는 나무를 덧대 4칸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사람이 동시에 물을 뜰 수 있으니 효율성이 올라갔을 겁니다. 물 뜨는 이들이 입은 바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계당고를 입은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는 여러 형태로 변형되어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과거 중국 또한 바지라 부를 만한 옷의 모습은 처음엔 다리만 가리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흐르며 편의성과 기능성을 부여하며 모습을 달리했습니다. 과거 중국에서는 계당고를 입고 그 위에 다른 옷을 걸쳐 엉덩이를 가렸습니다. 청명상하도에 그려진 수많은 육체 노동자들이 편의를 위해 이 옷을 입고 있을 테지만 계당고를 입고 있다고 쉽게 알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 사람의 엉덩이가 유독 도드라지게 보이는 까닭은 옷이 작아져 엉덩이가 노출되기 시작했지만 새 옷을 살 여유가 없어서는 아닐까요?
제 아무리 경제가 번성을 이룬 송나라였지만 그 내면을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장택단이 그림을 하나하나 풀어 설명한 글은 없지만 이런 상상이 가능한 이유는 청명상하도가 가진 성격에서 비롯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하지만 장택단은 평화 속 위기를 그려놓고자 많은 장치를 심어두었습니다. 지금껏 보았던 청명상하도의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멀리서 보면 평화로운 장면도 들여다보면 곳곳에 불안하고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맑고 푸른 청명절의 찬란한 하루와는 어울리지 않게 우울하고 빈곤한 사람들은 그림 속 그림자에 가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의 이야기를 들고 있는 사람이라기보단 하나의 배경처럼 느껴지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듯 보입니다. 보이는 진실을 외면하고 보지 않으려는 사람이 많아질 때 사회는 병들고 국가는 망국을 향해 갈 것이라 장택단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어느덧 그림의 끝자락에 도착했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서 곧 황성을 볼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시선이 여기에 다다랐을 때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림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것은 황성이 아니라 약방입니다. 약방을 운영하는 주인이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는 영업장 앞에 내걸은 여러 개의 홍보 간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홍보용 간판을 비롯해 불법으로 도로까지 점령한 여러 간판은 제법 배운 사람에 속하는 사람임에도 그 의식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하게 해줍니다. 의관처럼 보이는 이가 안에서 어린아이를 진맥하고 있지만 그의 캐시카우는 사실 따로 있어 보입니다. 바로 치주소상이라 적힌 이 문구로 보아 흔히 우리가 술독이라 부르는 것을 치유하는 약을 팔았을 것입니다. 송나라 전역의 사람들이 거하게 차려놓고 술 마시기를 좋아했다고 하니 이 약은 분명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 팔렸을 것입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은 점포주인에게 많은 재화를 쌓을 수 있게 해주었음에도 그 욕심이 끊이지 않아 과한 크기의 간판과 불법 도로 점거라는 형태로 끝없는 욕망의 크기를 밖으로 내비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모습과 비교하면 어떠한가요? 그 모습이 많이 다른가요? 약방 앞에는 갓을 쓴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이 사람을 보고 고려인이라는 주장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모양새를 보면 정말 갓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송나라는 여러 나라의 상인들이 왕래하는 대도시였기 때문에 고려인이 등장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반론도 있습니다. 당시 송나라 사람들 역시 비슷한 형태의 흑립을 즐겨 썼다는 겁니다. 단순히 갓 모양만으로 고려인이라 단정하긴 어렵다는 것이죠.
진실은 작가만이 알고 있겠지만 이렇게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러 상상을 불러일으킨다는 점에서 진위 여부를 떠나 정말 지루할 틈 없는 그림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림의 끝단에 서니 마치 연극 무대에 막이 내리듯 축 처진 버드나무 잎이 이번 여행의 끝을 말합니다. 장택단의 걸작 청명상하도는 훗날 명대와 청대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선사하며 여러 모작을 그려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그린 그림에는 장택단이 우려했던 겉만 보는 세상만이 묘사되었습니다. 모작에 그려진 홍교위 의로운 사람은 이 그림에선 이유 없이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처럼 그려져 있고, 황제를 치하하기 위해 그린 청명상하도는 원작에는 없던 황성이 화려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림에 수려한 색을 입히고 최신 기법을 써서 그려놓았으나 본래 장택단의 뜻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장택단이 말하고자 했던 그의 의지를 이어받아 작품을 완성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중국 풍속화의 정점이라 불리는 걸작 청명상하도. 예술을 감상하는 데는 정답은 없습니다. 이번 주는 가족들과 함께 그림 속에서 여러분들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떠실까요? 끝!